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구석
남매입니다.
예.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제가 최근에 미션임파서블 2차 예고편을 봤어요.
맞습니다.
근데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네, 저도 봤어요.
근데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 봤어요.
예.
그래서 오늘 순위도 매기고 상영도 할 예정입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 친구 거는 자료화면. 자, 일단 첫 번째 이 친구 거부터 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못하겠어. 아니야, 보여주지 마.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현타 나와요!
자, 시작!
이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요. 야, 김민지!
지금 여기저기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진행시켜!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 <laughs> 생각보다 괜찮다.
내용이 내가 싹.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여기까지는 진짜 영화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스토리텔링.
그치, 나가자.
예고편만 보면은 살짝 그 추적극 느낌이 나요. 자, 다음 작품. 자, 시작.
잠깐만, 뭐야? 잠깐만. 아, 뭐가 너무
여기까지.
이거는요, 정말 예고편에 본 것 같아요.
예?
<laughs> 겁나 잘 만들었네. 이 막내 영상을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내 영상을 제가 한번 편집해서 예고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중에.
일단은 편집한 영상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할 텐데 얘를
혹시 자신 투표해도 되나요?
안 뭐? <laughs> 아, 그 얘 선택을 맡기자.
누가 더 잘 만들었어?
옆에서 뭐?
빨리 대답하라고.
진행시켜! 가자!
누나 5점, 형아
10점이야.
야! 아니, 내가 왜 5점이야!
고향 빛이 나서다
5점이라고 내가 왜! 아, 근데 일어나 내가 왜 5점이야? 찍지 말고 일어나봐. 내가 왜 5점이냐고 이렇게 생각하고.
죽을 만큼 좋아. 나는 좋아.
아니,
아무튼간에 저의 승리로 끝이 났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아, 제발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엄마 아빠한테 물어봤을 때.
아, 내가 다시 대답해줄게.
엄마
누나 100점 만점에 10점, 형아 100점 만점에 100점.
나는 100점이야. 쟤는 100점 만점에 10점.
이리 와!
나는 오늘 행복해.
여기서 한번 끝내보도록 할 것이고요.
Nobody help me.
이제 마지막 쿠키 영상에.
제발 제발.
아, 나 알겠.
이거는 약간 스토리가 있어 보여.
내 것도 스토리 있어, 엄마.
엄마, 엄마.
여기는 굉장히 액션이 좋네.
액션이.
연기가, 이분은 연기를 잘하시네. 위트는 우리 딸내미께 위트가 있고요.
어.
진지한 건 네가 더 잘하는데?
어.
이거를 순서를 바꿔서 틀어줬으면은 아마 더 높았을 거고, 거를 먼저 보는 바람에 더 높은 걸로.
에?
먼저 본 거가 그냥 더 산뜻해 보여.
근데 아빠가 보기에는 둘 다 잘 만들었는데.
그러면 무슨 건데?
그럼 무슨 분해 그러면?
무슨 거야?
끝!